나이가 들수록 고민은 많아집니다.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 계속 일하고 싶지만 환경은 계속 바뀌어 불안하고 퇴직이 바로 코앞이라 퇴직하면 뭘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아지실 겁니다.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그리고 인생 이막을 잘 준비하기 위해 중장년 내일센터의 도움을 받아보세요. 미리 준비한다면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중장년내일센터란 전국 서른다섯 개소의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사십 세 이상 중장년들을 위해 재직 중, 퇴직 전, 퇴직 후 전직 및 취업 준비를 위한 맞춤형 취업 지원 서비스와 중장년 채용 기업을 위한 인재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일. 생애 경력 설계 서비스. 노후가 걱정되는 사십 세 이상 재직자 및 구직자를 대상으로 생애 경력 설계와 인생 후반부 준비를 도와주는 온라인, 오프라인 교육 프로그램입니다. 교육 내용은 만 사십 세 이상 구직자를 위한 생애 경력 설계 서비스 구직자 과정과 만 사십 세 이상 재직자를 위한 경력 전성 프로그램, 만 오십 세 이상 재직자를 위한 경력 확장 프로그램, 만 육십 세 이상 재직자를 위한 경력 공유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에서는 중장년의 생애 경력 설계를 위해 필수적으로 점검해야 할 요소들을 확인하고 이를 통해 장단기 경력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교육과 일대일 상담을 제공합니다. 이. 전직 스쿨 프로그램. 사십 세 이상의 전직을 원하는 모든 퇴직자, 퇴직 예정자를 대상으로 변화 관리를 통해 퇴직에 따른 불안감을 해소하고 취업이나 전직에 대한 가능성을 제시하여 제이의 인생 설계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. 전직 스쿨 프로그램은 기업 과정, 일반 과정, 직업체험 과정으로 구분되며 기업 과정은 기업에서 희망하는 프로그램 조율 후 탄력적으로 운영합니다. 구조조정에 의한 퇴직 예정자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. 일반 과정은 기업의 퇴직 규모 십 인 이하의 퇴직자, 퇴직 예정자를 위해 월별로 상설 과정을 운영하며 입사 지원서 작성법, 면접 전략, 취업 전략, 핵심 역량 탐색 등 다양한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직업체험 과정은 퇴직 전에 다양한 직업체험을 통해 진로 설정에 도움이 되는 과정으로 목수, 사진작가, 드론 조종사, 바리스타, 도배 전문가 등 다양한 직업체험이 가능합니다. 삼. 재도약 프로그램. 중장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구직기술을 습득하게 하고 구직자 간 정보교류를 지원하는 등 빠른 시일 내에 재취업으로 인생 이막을 열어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중장년 구직자의 경력을 분석, 진단하여 재취업 전략을 수립하고 입사 지원서 작성, 면접 스킬 등을 학습하여 재취업에 도움을 주며 총 이십 시간의 집체교육으로 프로그램 수료 후에도 취업에 필요한 개별 컨설팅을 진행하고 구직정보 공유를 위한 취업 동아리 활동에도 참여할 수 있어 자발적 구직활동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.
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프로그램의 신청은 중장년내일센터 홈페이지에서 하시거나 각 지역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전 프로그램의 교육비는 무료이며 식사 및 수료증이 제공됩니다. 지금까지 인생이막을 고민하시는 중장년들을 위한 정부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중장년 내일센터에서 도움을 받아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